오십칠 세인 제가 팔 개월 전만 해도 거울 보기가 싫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웃분들이 무슨 시술 받았냐고 물어보세요. 단 세 가지 재료로 말이에요. 바세린, 꿀, 알로에. 이 조합을 알기 전과 후 제 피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한 달에 오천 원도 안 든다는 거예요. 비싼 화장품, 복잡한 관리법은 이제 그만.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거울 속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나요? 트러블 자국, 거친 피부, 칙칙한 피부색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세요. 팔 개월 전 저도 똑같았거든요. 오십 대가 넘어서면서 어떤 화장품을 써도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우연히 발견한 이 방법 하나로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런 천연 재료에 관심을 갖게 된 건 몇 년 전부터입니다. 갱년기를 겪으면서 피부가 급격히 변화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 쓰던 화장품들이 갑자기 맞지 않더라고요. 트러블도 자주 생기고 건조함도 심해졌어요. 그래서 피부과도 다녀보고 비싼 화장품도 써봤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어요. 더 중요한 건 경제적 부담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때부터 우리 어머니들이 쓰시던 전통적인 방법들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젊으셨을 때는 화장품이 지금처럼 다양하지 않았잖아요. 그래도 할머니들 피부는 참 좋으셨거든요. 그 비결이 뭘까 생각해보니 모두 자연에서 나오는 재료들을 사용하시더라고요. 이 방법을 알게 된 것은 정말 우연이었습니다. 작년 겨울 손이 너무 거칠어져서 바세린을 바르고 있었는데 효과는 좋지만 너무 끈적해서 불편했어요. 그때 마침 부엌에 있던 꿀을 조금 섞어봤더니 훨씬 부드럽고 발림성도 좋아지더라고요. 사실 꿀을 넣어본 이유가 있어요. 예전에 텔레비전에서 봤는데 클레오파트라가 우유와 꿀로 목욕을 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때는 그냥 재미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아보니 정말 꿀이 피부에 좋은 성분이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거기에 화분에서 키우던 알로에도 조금 넣어봤더니 더욱 촉촉하면서도 진정 효과까지 있는 것 같았어요. 알로에는 원래 화상 치료에 좋다고 해서 집에서 키우고 있었거든요. 요리하다가 데었을 때나 여름에 햇볕에 탔을 때 사용하곤 했는데 이렇게 평상시 관리에도 쓸 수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몇 주 동안 손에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워서 조심스럽게 얼굴에도 사용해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턱 아래쪽 작은 부위에만 발라보고 이상이 없는지 확인한 후에 범위를 넓혀갔어요. 왜 이 조합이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바세린부터 설명드리면 바세린은 석유에서 추출한 것이라고 해서 처음에는 좀 꺼려졌어요. 하지만 알아보니 의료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안전한 성분이더라고요. 바세린은 피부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피부 장벽이 약해지기 쉬운데 바세린이 그 역할을 대신해 주는 거예요. 또한 외부의 자극이나 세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바세린만 사용하면 너무 기름져서 모공이 막힐 수 있고 흡수도 잘 안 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재료와 섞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꿀은 천연 보습제이면서 동시에 항균 작용도 합니다. 예로부터 상처 치료에 사용되어 온 만큼 피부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꿀에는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작은 트러블이나 상처가 잘 아물지 않을 때 도움이 됩니다. 꿀의 항균 성분이 세균 감염을 막아주고 상처 치유를 촉진해주거든요. 또한 꿀은 천연 각질 제거제 역할도 해요. 죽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면서 피부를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화학적 각질 제거제와 달리 자극이 없어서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알로에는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알로에에는 알로인, 알로에신 등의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런 성분들이 피부 염증을 줄여주고 상처 치유를 도와줍니다. 또한 알로에는 비타민 A, C, E와 각종 미네랄이 풍부해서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주기도 해요. 특히 비타민 E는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 성분이거든요. 알로에의 또 다른 장점은 수분 공급 능력이에요. 알로에 젤의 구십구 퍼센트가 물이라고 할 정도로 수분이 풍부해서 건조한 피부에 즉각적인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이 세 가지를 적절한 비율로 섞으면 각각의 장점은 살리면서 단점은 보완하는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바세린의 끈적함은 꿀과 알로에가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꿀의 단맛은 알로에의 시원함으로 중화되고 알로에의 묽은 질감은 바세린으로 농도를 맞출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하지만 정확한 비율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여러 번 실패했거든요. 바세린을 너무 많이 넣으면 끈적하고 꿀을 너무 많이 넣으면 끈끈해지고 알로에를 너무 많이 넣으면 묽어져서 잘 발리지 않더라고요. 여러 번 시행착오를 거쳐서 찾은 최적의 비율은 바세린 일 티스푼, 꿀 반 티스푼, 알로에 젤 반 티스푼입니다. 이 비율이 제게는 가장 적합했어요. 하지만 피부 타입에 따라 조금씩 조절하실 수 있어요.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바세린 비율을 조금 높이시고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알로에 비율을 높이세요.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꿀 비율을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섞을 때도 요령이 있어요. 처음에는 바세린과 꿀을 먼저 섞어주세요. 바세린이 딱딱해서 알로에와 바로 섞으면 잘 안 섞이거든요. 바세린과 꿀을 먼저 섞어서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알로에를 넣고 다시 섞어주세요. 섞는 도구도 중요해요.
깨끗한 나무 젓가락이나 플라스틱 숟가락을 사용하세요. 금속 재질은 꿀의 성분을 변질시킬 수 있어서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용할 때마다 새로 만드는 것이 가장 좋아요. 미리 만들어서 보관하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손으로 섞으신다면 손을 깨끗이 씻고 말린 다음에 하세요. 위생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꿀과 알로에는 천연 재료라서 세균이 번식하기 쉬우니까 더욱 주의해야 해요. 재료 선택도 중요합니다. 꿀은 가능하면 순수한 천연 꿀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시중에는 설탕이나 무엿을 섞은 가짜 꿀도 많거든요. 진짜 꿀을 구별하는 방법은 물에 떨어뜨렸을 때 바로 퍼지지 않고 덩어리로 가라앉는 것입니다. 또한 아카시아 꿀, 야생화 꿀, 밤꿀 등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는 아카시아 꿀을 사용해요. 향이 너무 강하지 않고 피부에 자극이 적어서 얼굴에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알로에는 시중에서 파는 알로에 젤을 사용하셔도 되고 직접 키우신 알로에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시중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알로에 함량이 높은 것으로 선택하세요. 보통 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간 제품이 좋습니다. 직접 키운 알로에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처리 방법이 중요해요. 먼저 알로에 잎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리고 가시 부분을 칼로 제거한 다음 겉껍질을 벗겨내세요. 그러면 투명한 젤 부분이 나오는데 이 부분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알로에 껍질에는 알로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껍질을 완전히 제거하고 젤 부분만 사용해야 합니다. 알로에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을 위해 팁을 하나 드리면 알로에는 물을 너무 자주 주시면 안 돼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흙이 완전히 마른 다음에 주시면 됩니다. 햇빛은 좋아하지만 직사광선은 피해주세요. 바세린은 약국에서 파는 의료용 바세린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화장품용 바세린도 있지만 순도가 의료용보다 낮을 수 있거든요. 가격 차이도 크지 않으니까 의료용을 사용하시길 권해요. 사용 방법도 어렵지 않지만 순서가 중요해요. 먼저 세안을 깨끗이 하셔야 합니다. 저녁에 사용하시는 경우라면 메이크업을 완전히 지우시고 세안하세요. 잔여물이 남아있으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세안 후에는 토너로 피부를 정리해주세요. 너무 강한 토너보다는 순한 토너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 성분이 많이 들어간 토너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어서 이 방법과는 맞지 않아요. 토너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살짝 촉촉한 상태에서 이 혼합물을 발라주세요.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 바르는 것보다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바르는 양도 중요해요. 처음에는 너무 많이 발라서 끈적했거든요. 정말 얇게 피부에 막이 생기는 정도로만 발라주세요. 한 번에 얼굴 전체에 바르지 마시고 부위별로 나누어서 발라주시면 더 균일하게 발릴 거예요.
발라주는 방법은 문지르지 마시고 가볍게 두드려서 흡수시켜 주세요. 특히 눈가나 입 주변 같은 민감한 부위는 더욱 조심스럽게 발라주세요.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입술에는 바르지 마세요. 저는 주로 저녁에 사용합니다. 낮에는 화장을 해야 하니까 저녁 세안 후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것 같아요. 밤 시간에 피부 재생이 활발하게 일어나니까 이때 영양을 공급해주면 더욱 좋거든요. 바르고 나서는 삼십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처음에는 조금 끈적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흡수됩니다. 삼십 분 후에도 너무 끈적하다면 다음번에는 양을 조금 줄여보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휴지로 살짝 눌러서 과도한 기름기를 제거해 주시면 베개에 묻지 않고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세게 닦으면 안 되고 가볍게 눌러주기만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안할 때도 주의하세요. 너무 강한 세안제를 사용하면 밤새 흡수된 영양분까지 제거될 수 있어요. 순한 세안제로 가볍게 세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해보세요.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조금 발라보시고 스물네 시간 정도 기다려보세요. 혹시라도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꿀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꿀 알레르기는 생각보다 흔하거든요. 평소에 꿀을 드셔도 괜찮으시다면 피부에 발라도 대부분 괜찮지만 그래도 테스트는 해보시는 것이 좋아요. 알로에도 간혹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알로에 알레르기 증상으로는 가려움, 발진, 붓기 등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시고 깨끗한 물로 씻어내세요. 사용 빈도도 중요해요. 처음에는 일주일에 스무세 번 정도만 사용해보세요. 피부가 적응하면 점차 늘려서 매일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무리하지는 마세요. 피부가 불편하다면 횟수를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절에 따라서도 조절하시는 것이 좋아요. 여름에는 습도가 높아서 끈적함을 더 느낄 수 있으니까 양을 조금 줄이거나 알로에 비율을 높여보세요. 겨울에는 건조하니까 바세린 비율을 조금 높이시면 됩니다. 생리 전후에는 호르몬 변화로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어요. 이때는 평소보다 얇게 발라주시거나 하루 걸러 하루로 사용하세요. 몸의 변화에 맞춰서 유연하게 조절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한 지 팔 개월 정도 되었는데 확실히 변화를 느끼고 있어요. 가장 먼저 느낀 변화는 피부가 부드러워진 거였어요. 만져보면 촉촉하고 매끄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겨울에도 거칠어지지 않고 촉촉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예전에는 겨울만 되면 각질이 일어나고 당기는 느낌이 심했는데 지금은 그런 고민이 없어졌어요. 또 작은 상처나 트러블이 생겨도 예전보다 빨리 진정되는 것 같아요. 특히 요리하다가 손에 생긴 작은 베인 상처나 긁힌 자국들이 흉터 없이 깨끗하게 아물더라고요. 피부톤도 조금씩 밝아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칙칙하던 느낌이 많이 개선됐어요. 물론 극적인 변화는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건강한 피부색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모공도 예전보다 눈에 덜 띄는 것 같아요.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지만 확실히 작아진 느낌이에요. 특히 코 주변 모공이 많이 개선됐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고 비용도 많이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세린 하나에 삼천 원, 꿀 한 병에 일만 원, 알로에 젤 하나에 오천 원 정도면 몇 달은 쓸 수 있으니까 정말 경제적이에요. 요즘 화장품 가격이 얼마나 비싼가요? 좋은 크림 하나에 몇십만 원씩 하는데 이 방법은 한 달에 몇천 원이면 충분해요. 그러면서도 효과는 비싼 화장품 못지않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성분을 정확히 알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시중 화장품에는 방부제, 향료, 색소 등 여러 가지 화학 성분이 들어있잖아요. 하지만 이 방법은 천연 재료만 사용하니까 안심이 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이 모든 분에게 맞는 것은 아닐 수 있어요. 피부 타입이 다르고 알레르기도 다르니까 꼭 조심스럽게 시작하시고 혹시 이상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세요. 또한 너무 과도한 기대는 하지 마세요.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까지 되돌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건강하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피부 관리는 단순히 겉모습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건강한 피부는 전체적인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천연 관리법과 함께 생활 습관도 중요해요. 충분한 수면이 가장 중요합니다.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에 잠들어 있어야 피부가 제대로 회복될 수 있어요. 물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여덟 잔 정도는 마시셔야 해요. 수분이 부족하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몸 안에서부터 수분을 공급해줘야 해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스트레스는 피부 트러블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거든요. 취미 활동이나 운동, 명상 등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자외선 차단도 빼놓을 수 없어요. 아무리 좋은 관리를 해도 자외선에 무방비로 노출되면 소용없어요. 외출할 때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식단도 신경 쓰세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 오메가삼가 들어있는 생선, 항산화 성분이 많은 견과류 등을 드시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피부 세포가 완전히 교체되는 데는 이십팔 일 정도 걸려요. 그래서 최소 한 달은 꾸준히 사용해 보셔야 제대로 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사용해 보세요. 이십삼 주 차부터 조금씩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실 거예요. 한 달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촉촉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방법의 또 다른 장점은 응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얼굴뿐만 아니라 목, 손, 팔꿈치, 무릎 등 거친 부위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무릎이나 팔꿈치 같은 부위는 각질이 많이 쌓이고 색소 침착도 생기기 쉬운데 이런 부위에 발라주면 부드러워지면서 톤도 밝아져요. 발 뒤꿈치 갈라짐에도 효과적이에요. 겨울철에 발 뒤꿈치가 갈라져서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이런 때 발라주시고 양말 신고 주무시면 다음날 아침에 많이 부드러워져 있을 거예요. 손도 마찬가지예요. 나이가 들수록 손이 거칠어지고 주름도 생기는데 밤에 손에 발라주시고 면장갑 끼고 주무시면 정말 좋아요. 목 주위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목은 얼굴만큼 나이가 드러나는 부위인데 관리를 소홀히 하기 쉬워요. 얼굴에 바르실 때 목까지 함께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여러 부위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정말 만능이에요. 하나의 재료로 전신 관리가 가능한 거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안전성이에요. 아무리 천연 재료라고 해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어요. 특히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꿀 알레르기, 알로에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또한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꿀 사용에 주의가 필요해요. 상처가 있는 부위에는 사용하지 마시고 혹시 사용 중에 가려움이나 발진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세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이신 분들도 사용 전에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록 천연 재료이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안전해요. 또한 다른 피부 질환이 있으시거나 피부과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도 담당 의사와 상담 후에 사용하세요. 특히 습진이나 아토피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제가 지금까지 팔 개월 동안 사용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렸지만 모든 분에게 똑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본인의 피부 상태를 잘 관찰하면서 사용하세요. 혹시 이 방법이 맞지 않으신다면 억지로 사용하지 마세요. 피부에 맞는 다른 방법을 찾으시는 것이 더 중요해요. 피부 관리에는 정답이 없거든요. 각자에게 맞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거예요. 이런 천연 관리법 외에도 제가 평소에 실천하고 있는 다른 방법들도 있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런 내용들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오이팩이나 달걀 흰자팩 같은 것들도 정말 효과적이에요. 또한 녹차나 캐모마일 차로 세안하는 방법, 쌀뜨물 활용법 등도 우리 세대에게 잘 맞는 관리법들이죠. 계절별로 다른 관리법도 있어요.
봄에는 꽃가루 알레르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해지니까 진정 관리가 중요하고, 여름에는 자외선 차단과 쿨링 케어가 필요하죠. 가을에는 건조해지는 피부를 위한 보습 관리, 겨울에는 혈액순환을 돕는 마사지 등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연령대별 관리법도 다른데 오십 대 초반과 후반, 그리고 육십 대 이후로 가면서 필요한 관리가 조금씩 달라져요. 호르몬 변화에 따른 피부 변화도 고려해야 하고요. 식생활과 연관된 피부 관리법도 많이 있어요. 콜라겐이 풍부한 음식이나 항산화 성분이 많은 식품들, 그리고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한 정보도 도움이 될 거예요. 운동과 피부 건강의 관계도 정말 중요해요. 적당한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해서 피부를 맑게 만들어줘요. 특히 우리 나이에 맞는 운동법들이 있거든요. 스트레스 관리와 피부의 관계도 빼놓을 수 없어요. 명상이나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한 스트레스 해소법들도 간접적으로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과 피부 관리의 연관성도 정말 크죠. 질 좋은 잠을 위한 방법들, 베개나 침구 선택법, 잠자리 환경 만들기 등도 피부 관리의 일부예요. 이렇게 종합적으로 접근해야 진정한 피부 건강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하나의 제품이나 방법에만 의존하는 것보다는 생활 전반을 개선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린 바세린과 꿀, 알로에를 이용한 방법도 그런 종합적인 관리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히 도움이 되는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이고 경제적인 관리법들을 계속 연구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우리 세대에 맞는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 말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하는 복잡하고 비싼 관리법을 따라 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에게는 우리만의 방법이 있거든요. 오랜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한 자연스럽고 건강한 관리법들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나이가 들어간다고 해서 자신을 포기하거나 관리를 소홀히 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더 세심하고 정성스럽게 자신을 돌봐야 할 때죠. 외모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건강이에요. 건강한 피부는 단순히 보기 좋은 것을 넘어서 우리의 전체적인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기도 하거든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다른 관리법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범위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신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더 좋은 방법들을 찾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음에는 어떤 주제로 찾아뵐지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여러분이 관심 있어 하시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요청해 주세요. 가능한 한 여러분이 원하시는 내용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진정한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동안 살아온 경험과 지혜가 쌓여가는 아름다운 과정이죠. 그 과정에서 자신을 더욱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아름다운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